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드디어 한국 서버가 어떻게 정말 많고 많은 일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역시 파워가 있어요. 바로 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박수! 네, 삼 주년을 맞이했는데 삼 주년 픽업 관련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바로 유월 십사일부터 기본적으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챔피언스 미팅이 끝나기 전에, 예, 아마 그 이후에, 예, 그 이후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마 이게 토요일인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 누가 나오느냐, 일단은 친구 카드인 료카 누나가 있어요. 료카 누나가 있고 츠루기 료카예요. Full name 기억하십시오. 자, 츠루기 료카라고 하는 누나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왕, 우리들의 전하, 바로 오르페브르, 오르페브르가 근성 카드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육성마 중에서는 이쿠누딕터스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두라멘테가 삼성이다. 이쿠누딕터스는 이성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사실상 깍, 깍두기다. 깍두기. 두라멘테가 기본적인 삼성 메인 삼 주년 픽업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가볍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기 앞서서 뭐가 시작하기 앞서서야, 자, 당연히 십 연 뽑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십 연 뽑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료 캠페인 바로 최대 백이십 년차가 무료로 돌릴 수 있는 어, Third Anniversary support 뽑기. 자, 서포트만이에요. 육성마는 제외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서포트에 백이십 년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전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중간에 로그인 할 경우에는 무료 연차 스택 기능이 중지되기 때문에 그동안 모아둔 거는 그대로 돌릴 수 있지만, 그 이후에 로그인 했다면은 계속해서 로그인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중간에 쌓이지 않는다는 거. 아예 백이십 년차를 한꺼번에 돌리고 싶다, 이걸 한꺼번에 돌리고 싶다 하면은 중간에 로그인을 하지 않고 무조건 마지막 날에 로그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뭐 요즘 같은 이제 예전에는 이제 육성마랑 서포트랑 그 스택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제는 뭐 그런 거 없기 때문에 그냥 매일매일 들어가서 예, 스택을 쌓, 스택 쌓은 거 그냥 바로바로 소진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성마 누구? 바로 두라라라랏, 예, 두라멘테입니다. 아마 이제 우마무스메 삼 기 애니메이션을 보셨다면 일 화에서부터 등장하는 바로 그 우마무스메입니다. 키타산블랙과의 동기이고 라이벌이고 한 그런 아이인데, 자, 두라멘테는 기본적으로 추입 육성마예요. 일단 잔디에 그리고 추입 육성마인데, 자, 추입 육성마가 굉장히 나온 지 엄청 오래됐어요. 이게 주력으로 나온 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추입 육성마 하면은 아, 마일이나 장거리 뭐 요쪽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녀석은 무려 중거리. 그렇습니다. 중거리에서 기본적으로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육성 우마무스메예요. 아니, 중거리에서 추입으로 하는 애들은 예전에 많았잖아요. 하지만은 이 직선주파라고 하는 스킬 때문에 기본적으로 중거리에서 사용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 있었는데 두라멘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중거리에서 활약 가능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왜 그러냐면은, 어, 이거는 이제 좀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은 삼 주년에 기본적으로 추입 관련 스킬들이 대거 추가돼요. 신규 스킬이 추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두라멘테가 일 빠따로 일단 먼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스피드 이십 그리고 파워 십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중거리에서 충분히 키우기 쉬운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 어떠한 조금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유기. 자, 발동 위치가 레이스 중간 지점이에요. 레이스 중간 지점에서 발동을 하는데 발동 순위가 오 등에서 구 등, 육 등에서 십이 등, 즉 추입이다. 추입 뒤쪽에서 후방에서 발동할 수 있다. 삼천오백 속도 증가 오 초입니다. 중간 지점에서 해당 그 이제 순위를 유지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중반 속도기로 이용할 수 있는데, 아, 뭔가 여기까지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밋밋한데, 어, 싱거운데 이럴 수 있겠죠. 근데 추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 후에 종반에서의 최종 코너, 여기에서 추월 시도가 가능할 때, 추월을 하려고 할 때 천오백 현재 속도가 증가하는 가벼운 추가 효과까지, 네, 돼 있습니다. 자, 보통 종반 최종 코너면은, 예, 기본적으로 중거리에서 무난하게 조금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value라고 볼 수 있고요. 각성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ver Give Up. 아, 어디서 많이 본 스킬이에요. 네, 바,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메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많이 고통을 받고 있다고 얘기 들은 바로 그 개선문의 메이가 오 회출로 주는 그 스킬임과 동시에 본인의 SSR 카드, 두라멘테 SSR 카드가 주는 바로 그 카드죠. 그, 아니, 바로 그 스킬이죠. Never Give Up. 발동 조건도 없고 순위 조건도 없지만은 레이스 중반 코너에 이천오백 속도 증가하는 사 초 스퍼트, 예, 롱 스퍼트를 갈기는 그런 스킬인데, 어, 본인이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죠. 대신에 이제 그러하다는 거는 뭐야? 본인의 두라멘테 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예, 본인의 카드를 쓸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진화 효과가 뭐냐면 삼천오백 속도로 증가를 해요. 기본적으로 이천오백 속도 사 초가 기본적으로 강공책 기부, 어, 기준이라고 치면은 당연히 이제 진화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value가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군림. 자, 이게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추입의 신규 스킬이에요. 네, 추입 중거리 스킬이고 종반 최종 코너에서 발동 가능한데 발동 순위가 사 등에서 구 등, 마로스는 오 등에서 십이 등, 십이 등으로 꽤나 널널하게 돼 있어요. 예, 꽤나 널널하게 돼 있는데 효과는 뭐야? 사천 가속 증가, 즉 중거리에서 니들 드디어 추입을 좀 쓸 수 있게 우리가 좀 완화해줄게 하고 신규 스킬을 조금 추가해 준 거예요. 자, 근데 진화 효과가 뭘까요? 자, 종반 최종 코너 혹은 나카야마 종반 코너로 변경이 돼요. 기본적으로. 원래는 종반 코너인데, 자, 혹은 나카야마 종반 코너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그래요. 사츠키예요. 사츠키를 저격할 수 있게끔, 원래 같으면은 종반 코너 같으면은 종반 최종 코너에서는 사츠키는 해당이 되지 않아요. 꽤 종반하고 좀 멀리 되어 있기 때문에 최종 코너가. 그래서 아 이거는 결국에는 뭐 일본 더비나 이런 도쿄 경기장 쪽에서밖에 못 쓰잖아 사실상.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는 그런 이제 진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최종 직선에서 천오백 속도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value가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간단 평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라멘테. 자, 중거리에서 추입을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오랜만에 기어나온 아까 말했던 무난한 value의 추입형 우마무스메인데, 문제는 사실 여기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기 때문에 어, 두라멘테가 이쁘다, 어, 정말 멋있다 하는 사람들은 뽑아도 되겠지만은, 아, 나는 좀 성능을 보는 사람이야, 이거 말고 좀 더 단점이 되는 거 혹시 말해주면은 내가 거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한다면은, 자, 일단 두라멘테 에스에스알 스피드 카드를 못 써요 본인이. 그렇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엘콘도르 파사랑 그리고 중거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글 포켓 에스에스알 스피드 카드가 조금 같이 있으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좀 맞이할 수 있는데, 어, 그런 서포트 카드가 없다면은 키타산으로 조금 대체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일 년 뒤에, 즉 사 주년에 나오는 오르페브르가 나오긴 해요. 문제는 솔직히 두라멘테보다는 개인적으로 오르페브르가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야, 이게 얘기 들어보면은 굳이 뽑을 필요는 없고 어차피 중거리에서 추입을 쓰는 것보다는 선입을 써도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개인 평가가 A야. 왜? 자, 도쿄 이천사백 미터가 기본적으로 어, 챔피언스 미팅으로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충분히 좀 괜찮은, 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단 개인 평가로는 A를 뒀지만은 사실 그 이후에도 문제긴 해서, 어, 그렇게까지 높게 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지능 타이신이라고 하는 새로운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어, 요거에 대한 조금 이제 추가적인 지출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A 정도로 두고 싶습니다. 평가는 value는 나쁘진 않지만, 어, 당장 뽑는다고 해서 추입이 그렇게까지 뭐 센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서포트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에스에스알 친구 츠루기 료카 누나입니다. 이 누나예요. 이 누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 개월간 좀 보게 될 그런 얼굴인데, 자, 기본적으로 유에이에프 시나리오의 링크 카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실상 넣는다, 주축이 되는 에스에스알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회출로 이제 초반다리의 상위 스킬인, 어, 어떤 스킬? 선점, 아, 뭐야. 초반달인의 상위 스킬인 선점 승부였나? 아마 한섭 이름으로는 요런 느낌일 거예요. 초반달인의 상위 스킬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유 보너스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기본적으로 고유 보너스 하면은 이제까지 뭐 이제 뭐 회복량이 늘어나던가 아니면은 같이 훈련을 했을 때 뭐 이럴 때 뭐 조금 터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츠루기 료카 같은 경우는 이제 편성 서포트들이 더 출근을 잘해지는, 출연율이 늘어나는 그런 조금 소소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소소한 효과가 굉장히 체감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어, 나쁘지 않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유에이에프 시나리오 기준으로 외출 시 경기 레벨 증가 효과라는 이제 유니크한 걸 가지고 있어요. 즉 뭐야, 이게 바로 시나리오 링크 효과예요. 이게 바로 링크 효과고, 어, 경기 레벨이 증가한다는 건 무슨 소리야? 어, 좀 이따가 이제 다시 하게 될 유에이에프 관련 공략 피피티에서 훨씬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카드, 아니 뭐야, 같이 훈련할 경우 일정 확률로 체력 회복 추가 이벤트가 증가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메이의 기준으로 따졌을 때 오츠카레 수고했어, 아니면은 이제 라이트 헬로우 누나의 악곡을, 악곡 퍼포먼스 주는 그런 이, 그런 이벤트들 있죠. 요거를 대체해요. 그러니까 같이 훈련했을 때 메이는 그 해당 시나리오에서 오츠카레 해주고 헬로우는 악곡 퍼포먼스를 준다면은, 료카 누나 같은 경우에는 같이 훈련했을 때 일정 확률로 저의 체력을 회복해줘요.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여기 있는 것들은 해당 시나리오의 링크 효과인데, 이거는 링크 효과가 아니야. 다른 시나리오에서 써도 이 효과는 계속해서 발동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유에이에프 시나리오에서 조금 더 체력 관리를 하고 싶다면은 어느 정도 어, 눌러줄, 눌러줄 수 있는 그러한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의존도가 낮기 때문에 의외로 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츠루기 료카 누나는 거의 뭐 유에이에프 시작할 때 거의 필수급으로 필요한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바로 에스에스알 근성 오르페브르라고 하는 카드가 등장을 합니다. 자, 어떤 카드냐? 자, 그랜드마스터즈 때 삼여신이 어떤 걸 줬죠? 예, 바로 그 쾌속. 쾌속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쾌속을 획득할 수 있고요. 삼천오백 현속기 후반에 발동하는 바로 그 스킬을 다시금 일 년이 지나서 얻을 수 있게 되었고요. 후방 쪽 스킬이랑 공용 스킬 힌트가 조금 혼합으로 되어 있어서 어, 무난하게 사실상 뭐냐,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료카 누나랑 오르페브르랑 같이 나왔으니까 오르페브르도 시나리오 링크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 세상에 유에이에프 시나리오 링크가 아닙니다. 오르페브르는. 아, 쾌속이 아니라 신속이죠. 예, 죄송합니다. 신속, 쾌속의 상위 스킬. 자, 다시 이야기 돌아와서, 자, 유에이에프 시나리오 링크가 아닌데 그럼 뭐야, 오르페브르는 왜 나온 거야? 어, 이게 나왔을 때 개선문의 시나리오 링크로 나옵니다.
아니, 왜 낸 거죠? 저희도 모릅니다. 사이게임즈가 좀 바본가 봐요. 대신에 이제 개선문 링크 이후에 일 주년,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사 주년 시나리오인, 어, 사 주년, 사 주년 시나리오인 트윙클 레전드라고 있어요. 거기서 한 번 더 링크를 좀 더 부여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뽑는다면은 이제 일 년 뒤에 다시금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뽑는 게 사실상, 예, 무료 연차 돌리면서 조금 뽑아두는 거를 오히려 추천하긴 합니다. 물론 무료 연차 이후까지는 일단은 본인의 지갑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자, 그리고 네 번째, 조금 고유 보너스가 되게 신기해요. 뭐 편성 서포트에 따라서 보너스가 달라져요. 예를 들면은 스피드 두 장을 투입할 경우에는 스피드 보너스가 두 장이, 아, 스피드 보너스 두 개가 부여가 돼요. 즉 내가 스피드 두 개, 스태미너 하나, 파워 하나, 근성 하나, 본인이죠. 이거는 본인 하나, 그리고 이제 친구 카드 하나 이렇게 했어. 그러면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하면은 스피드 보너스 두 개, 스피드, 스태미너 보너스 하나, 파워 보너스 하나, 본인 거 근성 보너스 하나, 친구는 스킬 포인트 포인, 어, 스킬 포인트 보너스로 이제 부여가 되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 보너스 하나가 얘한테 들어가. 엘콘도르 파사 마냥 많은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나 생각해버렸어. 스피드를 여섯 장, 다섯 장 넣으면은 그러면 얘가 스피드 보너스가 다섯 개가 되는 건가? 아쉽지만 보너스의 제한은 두 개라는 거. 자, 그래가지고 이제 우라라의 대를 이을 공용 근성 카드 포지션으로 나오게 됩니다. 우라라를 쓰지 않아도 이제 이 카드를 쓰면은 무난하게 되게 좋아요. 어, 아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용 근성 카드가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사실 여섯 번째가 중요한데 매번 쓰진 않아요. 이제 예를 들면 장거리 같은 경우에는 근성 카드를 쓰기는 좀 그렇고, 중거리나 아니면은 단거리 마일, 심지어 이제 중거리에서도 스태미너 카드를 사용한다고 치면은 근성 카드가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잘, 그러니까 매번 매번 쓰는 경우는 아니지만 어쨌든 있을 때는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있을 때 잘 쓰는 그러한 모양새로 있는, 예, 서포트 카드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있으면은 충분히, 예, 미리 풀돌 해두고 그 이후에 천천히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래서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육성마 두라멘트는 개인적으로 이제 당장 쓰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이제 일본 더비 베이스 챔미 때는 좀 이제 타이신 지능 카드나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었나? 아마 기간이 아마 그럴 텐데, 어, 저 때는 활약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예, 조금 멀기 때문에 당장 내가 추입을 쓰는 게 아니라면은 굳이, 예, 추입을 쓰는 게 아니라면 굳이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뭐 진짜 추입이 나는 너무나도 땡긴다 하는 사람들은 두라멘트를 뽑는 게 좋겠지요. 그리고 서포트, 말해서 뭐합니까? 서포트는 무료 연차 일단 다 뽑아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유월 십사일 삼 주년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했고요. 뭐 뒤늦게 이야기하지만은 예, 삼 주년 때 이제 뭐 이제 교환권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step up, step up select 가챠 같은 경우에는 해당 카드들이나 해당 육성마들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 유의를 조금 하시고, 이번에는 예, 뭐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조만간 또 이제 바로 한 뭐 금방 예, 유에이에프 관련 이야기도 할 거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디.